경기도의사회 성명서입니다. 사상 초유의 의료계 위기 상황. 김택우 회장은 일말의 염치라도 있다면 즉각 사퇴하라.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팔 일 개최된 의사인력수급 추계위원회 이하 추계위 제구 차 회의에서 이천사십 년 국내 의사수가 일만 팔천 명이 부족하다는 충격적이고 참담한 추계 결과가 제시되었습니다. 추계위는 법에 따라 열다섯 명 중 공급자 단체가 과반 여덟 명 이상을 추천하도록 되어 있으며, 이 중 의협에서 직접 추천한 공급자 측 위원 오 인은 김현철, 문석균, 이선희, 이상규, 장성인이고 그 외 공급자 단체 추천위원은 개봉호, 정재훈, 지영건입니다. 경기도의사회를 포함한 많은 의료계는 위와 같은 공급자 위원 구성으로 인해 오늘과 같은 처-, 결과가 초래할 위험이 있음을 김택우 집행부에 수차례 경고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김택우 회장, 박명하 부회장을 포함한 집행부는 이를 끝내 외면하였고 그 결과 역사적 책임을 피할 수 없는 참담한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추계 결과는 윤석열 정부가 이천 명 의대 증원의 근거로 활용하며 의료 대란을 촉발했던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의사 만 오천 명 부족이라는 엉터리 추계를 훌쩍 뛰어넘는 충격적 수치입니다. 왜곡된 의사 인력 추계로 인해 지난 이 년간 극심한 고-, 고통을 겪은 의대생 전공의를 포함한 회원들은 이런 엉터리 추계 결과를 듣고 또다시 깊은 절망과 분노를 느끼고 있습니다. 의대생 전공의 이 년 희생이 물거품이 된 이런 결과이면 지난 이 년간 도대체 왜 후배들이 목숨 건 투쟁을 피를 흘리며 했던 것입니까? 윤석열 정부에서 잘못된 의사 인력 추계에 맞서 후배들이 피를 흘리고 있던 중대한 시기에 비상대책위원장 의협회장의 직책을 맡았던 김택우 회장은 끝내 책임있는 판단과 결단을 회피하였고 후배들의 피나는 희생으로 이뤄낸 탄핵 대선 국면이라는 절호의 기회마저 무기력과 방관으로 스스로 무너뜨렸습니다. 그 결과로 의료계는 내부의 분열과 후배들의 좌절, 만연한 패배주의로 다시는 투쟁하기 힘든 집단으로 전락하였습니다.